안녕하세요, 섬진강 도도입니다. 오늘은 대봉 감나무 가지치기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장갑을 끼고 이 톱 한 자루 하고, 그다음에 이 전지가위 자동으로 되는 겁니다. 자동으로 배터리 충전하는 기거든요. 이 한 35만원 잘 됩니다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가지치기라는 기본이 싸우는 가지, 그걸 정리를 해줘야 되거든요. 바로 날아가지요. 싸우는 가지라는 거는 감이 열렸을 때 감하고 감하고 그냥 바람이 불고 하면 부딪히거든요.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 사이를 벌려준다는 소리거든요. 그래서 잘라주는 겁니다. 이 성능 한번 보여드릴게요. 성능. 항상 이거 할 때는 조심해야 됩니다. 손가락 날아갑니다. 내가 이거 한번 써보니까 한 반나절은 한 4시간 정도는 사용이 가능하더라고요. 아주 좋아요. 일반 전지 가지고 하게 되면 손가락이 너무 아프거든. 손가락보다도 손 자체가 너무 아파요.
잘 됩니다. 이 손가락 한 두 개 넣는 것도 잘린다니까. 한 방에 안 되면은 두 번, 세 번 써. 잘라버려. 아주 좋습니다. 싸우는 가지 그런 걸 잘라주는 거예요. 일단 감나무는 너무 키를 많이 키워놔놓으면은 안 되기 때문에 사람이 손잡이 할 수 있도록 낮게 키워보려고 도도는 그래 하거든요. 그래서 높이 올라가는 거는 무조건 잘라버려요. 좋습니다. 자, 이상 섬진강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